오늘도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주님의 끝없는 은혜를 누리며 승리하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욥의 대답이 계속해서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욥의 대답은요, 욥을 위로하겠다라고 찾아와서 오히려 욥을 더 힘들게 만들었던 세 친구를 향하고 있죠. 욥은요, 주님이 자신을 부당하게 대하고 계시며 또 자신에게는 주님이 그렇게 벌하실 만한 그런 잘못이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만약에 그것을 인정하게 되는 것은요, 그것은 거짓말을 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고 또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이 잘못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여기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원수들은요, 이 욥을 계속해서 괴롭혀 왔어요. 그래서 욥은 그 원수들을 저주합니다. 여기서 원수라고 하는 말은요, 욥을 무수히 또 아무런 이유 없이 계속 괴롭히는 사람들, 정죄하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물론 욥이 세 친구를 염두에 둔 말이기도 하지만 그 세 친구들의 말만 듣고 함께 동조했던 모든 사람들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욥이 처한 그 상황들만 보고서, 그 어려움을 겪는 것을 보고서 주님께 잘못해서 벌을 받고 있다라고 여긴 그 모든 사람들을 향한 이야기인 거지요. 그들이 이 주님 편에서 말한다라고 하지만요, 사실은 그들도 욥처럼 어려움 가운데 처하게 되면 그런 말을 함부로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한 그들이 그렇게 정죄하는 잘못을 저지른다면 주님이 그들의 호소를, 그들의 어려움에 처해서 주님께 기도할 때에 들어주시지 않는다라고 말하지요. 욥은 세 친구들이 주님에 대해서 한 말들을 이미 다 잘 알고 있어요. 욥도 이미 그렇게 배워왔고 또 그렇게 믿고 살아왔던 거죠. 그래서 자기가 주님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면 그 세 친구들보다도 훨씬 더 잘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잘 가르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욥이 그 불행의 바닥을 치고 보니 그렇게 알아왔던 것, 그렇게 믿어왔던 것들이 다 터무니없어 보였습니다. 사실 이 욥의 세 친구들이 욥에게 했던 그런 말들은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교회 안에서 배워왔던 내용들이지요. 교회는 성경의 이야기를 알아듣기 쉽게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 적용이 가능한 이 교훈이라고 하는 것으로 가르쳐 왔어요. 하늘에 계신 재판관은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언제나 지켜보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잘했을 때는 칭찬하고 아주 큰 복을 내려주고, 잘못했을 때는 아주 호되게 혼을 내고 벌을 내린다라고 그렇게 배워왔습니다.
그런 주님을 믿고 착하게 살면 모든 일이 다 잘 되는 거예요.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누릴 것이라고 그렇게 배워왔습니다. 그러니 형통하고 잘 사는 사람들, 경제적으로 아주 여유가 있는 사람들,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가 있는 사람들은 믿음이 좋아서 그렇게 복을 받았다고 생각하고, 그렇지 않고 하는 일마다 길이 막히고 경제적으로 어렵고 아프고 하면 주님을 제대로 믿지 않았기 때문에, 또 주님의 뜻을 거슬렀기 때문에 그렇게 벌을 받았다라고 그렇게 배워왔습니다. 그렇게 배워오다 보니까요, 우리는 주님의 눈에 잘 보여가지고 주님의 마음에 잘 들어서 주님이 주시는 그 복을 아주 충만하게 누리고 싶은 것, 거기에 목적이 있게 되는 거지요. 사실 욥도 그렇게 배워왔고 욥의 주변에 있던 사람들도 다 그렇게 배워왔어요. 그렇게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욥이 불행의 골짜기에 빠지고 보니 그것이 맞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 거지요. 믿음이 좋고 이렇게 사는 사람도 불행에 빠질 수도 있고요. 또 불의를 행하고 주님의 뜻을 거스르는 사람들도 세상에서는 떵떵거리며 사는 모습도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님이 살아계시고 우리를 다스리신다면요, <clears throat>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권선징악, 선을 권하고 또 인정하고 악을 징계하는 그러한 수준의 주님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주님의 놀라운 역사와 섭리 가운데 기대하시고 또 우리에게 바라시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주님의 뜻을 이루어 가셔요. 그래서 때로는 어려움을 겪게도 하시고 때로는 좀 여유를 누릴 수도 있게 하시는 거지요. 그렇게 우리가 주님을 믿고 의지한다면 이 땅에서 잠깐 누리고 말 것에 욕심을 내면서 주님께 필요한 것을 달라고만 하는 그런 어린아이 같은 모습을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은 이 땅에서 누리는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름다운 뜻에 있다라고 하는 것, 그 높은 차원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지요. 자, 이렇게 본다라면 성경을 교훈으로 그렇게 가르쳐오고 또 그렇게 배워오고 그렇게 여겨왔던 그 모습들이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들을 아주 쉽고 또 정확한 교훈으로 찾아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주님의 아름다운 뜻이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 힘써야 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생각, 계획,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들과 비교할 수 없이 놀랍고 아름다운 뜻을 가지고 계신 그 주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 힘써야 하지요.
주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시고 그들에게 주셨던 율법들, 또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성경으로 주님의 말씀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삶, 또 그 복음이 전해지는 이야기들을 담아놓은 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그 까닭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돼요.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다 외운다고 그것이 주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을 만드시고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주님의 아름다운 뜻, 그것은 우리가 주님을 알고 믿고 따르는 삶, 이 땅에서 함께 더불어 모두가 아름답게 살아가는 그 삶을 기대하시는 그 마음이 담겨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기쁘게 누릴 뿐만 아니라 또 전하며 살아가야 하지요. 그럴 때 우리는 우상이 아니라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고 또 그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살아계신 주님을 알고 믿고 또 의지하며 나아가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국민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